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라는 문제인데 에이비의 길이를 구할 때 우리가 보셔야 될 것은 여기 사이의 각이 사십오 도예요. 그죠? 사십오 도일 때 에이비의 길이에 관련된 어, 문제를 풀려고 봤더니 각이 사십오 도고 대변인 거기 때문에 관계식이 나와야 되는 상황인 건데 누가 봐도 이걸 X로 놓으시면 여기 에이씨의 길이랑 뭘 알았을 때 비씨의 길이를 알았을 때 X에 대한 변액이 또 우리 값을 확인할 수 있다는 게 기본적인 생각이겠죠. 그럼 이제 우리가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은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있습니다. 삼각형이 있을 때 여기가 오십이고 여기가 삼십 도이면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라는 결론이 나올 거니까 오십 루트 삼이라는 결론이 나올 거고 여기가 뭐가 된다라는 백이 된다는 결론이 나오니까 특수각을 이용하시면 양 사이드에 있는 변의 길이들을 확인할 수 있게 되겠네요. 그죠? 그럼 여기도 이제 오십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여기는 옆에 있는 각의 크기가 사십오 도잖아요. 자, 그러면 여기가 사십오 도가 되시면은 여기가 오십인 거라서 따라서 어, 오십, 오십 놓고 오십 루트 이가 되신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게 되겠죠. 그러면은 저 삼각형 저 친구는 어, 여기가 X고 오십 루트 이고 여기가 백이라는 결론이 나올 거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가 사십오 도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이제 코사인 법칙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되실 것 같고 마이너스 이 곱하기 백 곱하기 오십 루트 이에 코사인 사십오 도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라서 코사인 사십오 도는 루트 이분의 일이니까 얘를 지워주실 것 같고요. 그럼 얘가 만이 될 것 같고 얘가 이 친구가 오천이 될 것 같은데 마이너스 이게 이렇게 지워지면서 얘가 두 개 곱하면 만인가요? 되시면서 지워지고 그러면 x라는 친구는 루트 오천인 건데 루트 오천은 오십 루트 이인 것 같은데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답은 사 번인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가볍게 구할 수 있는 문제 유형이 될 것 같습니다.